청약 그래서 그거 뭐 어떻게 하는 건데? 청약 신청서 어디서 다운받는 거지? 그거 내려면 모델하우스 가서 줄 서야 하나? 세상에 그럴리가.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21세기 IT 강국 대한민국에서 설마 그럴리가. 가만 앉아서 휴대폰으로 3분 만에 하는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한테 청약 넣는 거 직접 보여드리고 싶어서 친구한테 부탁을 했습니다. 어차피 네가 떨어질 만한 단지에 청약 넣고 그 신청하는 화면 녹화 좀 해달라고. 자, 청약홈 어플은 다 깔려 있으시죠? 청약홈 들어가서 이용시간 변경되나 보네요. 원래는 청약 접수 시간이 오전 8시부터인데 11월 1일부터는 오전 9시부터로 바뀌나 봅니다. 여러분 참고하세요. 청약 접수는 해당일 오전 9시부터 오후 5시 반 사이에 하시면 됩니다. 9시 땡 하자마자 하는 게 아니고 오후 5시 반 전에만 하면 되는 거예요. 이거 콘서트 티켓팅 아닙니다. 오늘의 청약 일정 들어가면 자, 전국 14개의 아파트가 오늘 청약 접수일이네요. 그 중에 오늘 1순위 청약일인 진주 더샵 아파트를 해보겠습니다. 인증서 로그인해서 들어가면 청약 신청 화면이 나옵니다. 청약 신청은 주택 선택, 주택형 선택, 청약 자격 확인, 신청 내역 확인의 스텝으로 진행됩니다. 쉽게 말하면 내가 어느 아파트 넣을 건지 선택하고 어느 평형 할 건지 선택하고 내 청약 자격은 어떻게 되는지 넣고 마지막으로 신청 내역 확인하면 끝인 거예요. 자, 아파트 선택, 더샵 진주 피에트레, 아니 피에르떼. 아따, 아파트 이름도 참 가지각색으로 잘 갖다 붙인다. 피에르떼 이건 또 무슨 뜻인가 싶어서 찾아보니까 불어로 자랑, 자부심 이런 뜻인갑더라고요. 이게 진주에 처음 짓는 포스코 아파트라 카드만 진주의 자랑, 입주민들의 자부심 뭐 이런 게 될 거란 뜻인가. 아, 저는 이 아파트랑 아무 관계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냥 제가 이 영상을 기획할 때쯤에 경남 지역에 이 단지 청약이 떴을 뿐이에요. 여기서 이제 제 친구는 일반 공급 1순위에 해당되는데 참고로 특별 공급은 찾아보니까 따로 화면이 이렇게 또 뜬다고 하더라고요. 특별 공급 유형, 다자녀 가구, 신혼부부, 생애 최초, 노부모 부양, 기관 추천 이렇게 5가지 중에 본인이 해당되는 거를 선택하시면 됩니다. 특별 공급은 본인이 확실하게 그 유형에 해당되는지 조건들을 미리 꼭 체크하고 하셔야 됩니다. 유의사항 잘 한번 확인하시고 동의하고 넘어가면 내 청약통장 가입 정보가 뜹니다. 어느 은행에서 언제 개설했는지, 여기 가입 지역은 혹시 내 현 주소지와 다를 경우에는 현재 등본상 거주지로 변경을 해주셔야 합니다. 자, 민영주택 1순위 예치금은 얼마 들어있고 주택 소유 여부에 제 친구는 분양권을 한 개 사놓은 게 있어서 그게 부동산 거래 내역에 뜨네요. 그 다음에 주택형 평형 선택, 이거는 미리 입주자 모집 공고문을 보고 마음속으로 정하고 오셔야 돼요. 평형별로 세대수가 다 다르고 A, B 타입별로 방 위치나 구조가 다 다르거든요. 예를 들어 이 단지 같은 경우에는 아, 이건 호갱노노에서 보는 게 더 편한데 여러분 호갱노노 어플도 같이 보세요. 호갱노노에서 더샵 진주 피에르테 들어가 보면 여기 경쟁률 꽤 나왔네. 84가 9평인데 같은 84 타입이라도 84A는 326세대, 84B는 196세대 분양합니다. 타입별 구조는 74, 84A, 84B, 101, 124 이렇게 보실 수 있어요. 그 다음 청약 자격 확인으로 넘어가서, 자, 이게 이제 1순위 안에서도 당해 지역인지 기타 지역인지 체크하는 건데, 이건 아까 경쟁률 보니까 당해 마감됐겠네요. 자, 2020년 9월 29일 이전부터 진주에 거주했으면 해당 지역에 체크. 그러니까 모집 공고일이 2021년 9월 29일이었으니까 1년 이상 진주에 거주한 사람, 그리고 2020년 9월 30일 이후부터 진주에 거주한 사람, 즉 진주에 거주한 지 1년이 안 된 사람은 두 번째 기타 지역에 체크, 진주가 아닌 나머지 경남 지역 및 부산, 울산에 거주하는 사람은 세 번째 기타 지역에 체크하고 거주 지역 입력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 주택 소유 여부, 모집 공고일 기준 본인과 세대원이 분양권을 포함한 주택을 소유하였으면 예, 아니면 아니요. 무주택자의 체크. 최근 2년 내에 본인과 세대원 중에 가점제 당첨된 적이 있으면 예, 없으면 아니요. 다음, 이제 가점 확인하는 겁니다. 무주택 기간 먼저 선택하시고 유주택이거나 만 30세 미만 미혼이면은 0점으로 들어갑니다. 부양가족은 여기 유의사항 자세히 읽어보시고 부양가족 수 입력하시고 부양가족 기준을 잘 봐야 돼요. 없으면은 0명 넣고, 무주택 기간이랑 부양가족 수는 잘못 입력하면 이건 나중에 당첨돼도 부적격 처리되기 때문에 반드시 정확하게 입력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신 후 예 체크해야 합니다. 다음 청약 가점 84점 만점에 총 몇 점인지 나오죠. 다음 마지막으로 신청 내역 쭉 확인하고 주소 연락처 입력하고 체크 항목 확인하고 이제 최종적으로 신청 내역 확인하고 공인인증서 또는 네이버 인증서 인증하면 청약 신청이 완료됩니다. 당첨자 발표는 보통 일주일 뒤에 합니다. 뭐 간단하죠, 여러분. 아, 청약 통장 없는 분들은 그냥 은행 가서 하나 만드시면 되는데 신규로 만들 때는 은행 이벤트 할 때, 이거 제가 지나가다가 찍은 건데 하나은행 예로 들면은 내 집 마련 더블업 적금 해가지고 청약저축 가입하면서 적금을 들면 금리를 높게 쳐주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어차피 적금 들려고 했던 분들은 이런 이벤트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청약홈 사이트는 PC에서도 편하게 이용 가능한데요. 메인 화면을 보시면 오늘의 청약 일정, 당첨자 발표, 청약 캘린더, 청약 신청, 청약 자격 확인, 청약 연습까지 진짜 everything about 청약입니다. 한국부동산원에서 잘 만들어놨어요. 청약 제도 안내에서 청약 자격부터 한번 볼까요? 민영주택 청약 1순위 조건은 청약통장 가입기간이 수도권은 1년 이상, 비수도권은 6개월 이상이면 되는데 이게 의미가 없습니다. 왜냐면 투기 과열이나 청약 과열 지역은 2년 이상 돼야 되는데 지금 규제 지역을 보시면은 투기 과열은 이렇고 청약 과열은 이렇습니다. 조정 지역이 많아요. 오죽하면 이런 지도가. 그리고 통장에는 예치금, 돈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데 지역별로 다릅니다. 8호 제곱 이하에서 서울, 부산은 300만원, 기타 광역시는 250만원, 그 외 시군은 200만원이 들어가 있어야 돼요. 그런데 여기 보시면 투기 과열이나 청약 과열 지역에서는 1. 세대주가 아니거나 2. 5년 이내에 당첨된 세대에 속하거나 3. 2주택 이상을 보유한 경우에는 1순위 청약을 못 넣습니다. 즉 5년 이내에 당첨된 적이 없는 무주택 세대주 또는 1주택 세대주만 되는 거죠. 여러분, 그리고 청약 자격 기준일은 항상 입주자 모집 공고일입니다. 청약 신청일이 아니라 그보다 전인 모집 공고일 기준으로 봅니다. 즉 모집 공고가 뜨기 전에 자격이 갖추어져 있어야 주소지, 청약통장 가입기간, 예치금 등을 충족시켜놔야 합니다. 청약 일정은 여기 청약 캘린더 들어가면은 월별로 쫙 뜨거든요. 보통 특별 공급 먼저 하고 그 다음날 1순위 하고 그 다음날 2순위 하거든요. 이렇게만 보면은 그러니까 거제 반도 유보라 같은 단지라도 특별 공급은 이날 하고 1순위는 이날 하고 2순위는 이날 하는 거예요. 그래서 1순위 넣는 사람은 이날 10월 6일 날 하는 겁니다. 근데 이걸 맨날 들어와서 쳐다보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럴 필요 없고 여기 청약 알림이 신청 들어가서 관심 지역을 등록하면은 최대 10개까지 등록할 수 있는데 문자 메시지로 분양 소식을 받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아파트 부산, 아파트 창원, 아파트 김해 이런 식으로. 근데 이 알림 기능은 사실 호갱노노가 더 편하더라고요. 호갱노노에서 분양 들어가서 지역 알림 들어가면 전국 광역시도 단위로 무제한으로 알림 설정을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그 지역의 분양 일정이 나오면 바로 어플 알림이 떠요. 분양 일정이 뜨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입주자 모집 공고를 잘 봐야 돼요. 입주자 모집 공고가 뭐냐? 건설사에서 아파트를 짓는데 예를 들어서 할미건설에서 할미지요 아파트를 짓는다 하면 이 아파트를 어디에 얼마나 어떻게 지어서 얼마로 공급할 건지 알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분양 받고 싶은 사람들은, 여기 살고 싶은 사람들은 청약해라 이거지. 청약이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계약을 청한다. 분양 계약을 하고 싶다 이 아파트랑. 예를 들어 우리 아까 넣었던 진주 더샵 아파트를 보면은 여기 나오죠. 아파트 이름 어디에 얼마나 진주 초전동에 798세대를 짓는다. 청약 접수 일정은 이렇게 되고 어떻게? 요런 평형으로 짓는데 분양가는 이렇다. 국평이 4억 2,100만 원. 여러분 여기 모집 공고단지 청약 연습에서 미리 연습도 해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 청약 가점 계산기로 내 청약 가점이 몇 점인가도 한번 계산해보세요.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하는데 그 위에 백견이 불여일행이다가 있습니다. 100번 듣는 것보다 한 번 보는 게 낫다 하지만 100번 보는 것보다도 한 번 행동으로 직접 해보는 게 제일 제대로 알게 된다. 불여일견까지는 제가 시켜드렸으니까 불여일행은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셔야겠죠. 제 영상 보고 거기서 그냥 그만두지 마시고 직접 청약홈에 들어가 보시고 어플도 설치하시고 이것저것 클릭해보시면서 본인한테 익숙하게 만드세요.